안녕하세요, 물벼룩 시장입니다. 오늘 좀 늦었네. 치어 성장 실험, 물벼룩 치어 시, 성장 실험 사 주차입니다. 이제 한 달 됐는데, 한 달 정도. 근데 벌써 뭐 물벼룩이 다 먹어가지고 물벼룩 다 먹으면 사실 관심이 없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물벼룩을 다 먹어버렸어요. 그래서 이 영상 찍고 물벼룩 다시 보충하려고 합니다. 굶었네요. 얼마, 언제부터 굶었지? 그리고 특이한 거는 항상 볼 때마다 뭐, 뭘 보냐면 이 아이를 보는데, 이 아이요, 이 아이. 이 아이 아직 안 죽고 살아있어요. 배가 엄청 볼록해가지고 보려고 할 때 보면 없어, 없을 때가 많아요. 그래서 죽었구나 싶은데 또 여기 살아있네. 신기하게 지금 한 달, <laughs> 태어난 지 한 달인데 저 상태로 살아있어요. 네, 더 오래 살 수 있도록 물벼룩을 투입해 보겠습니다. 그냥, 그냥 저냥 잘 크고 있습니다. 물벼룩이 없네. 다 먹었네요, 얘네가. 이 아이. 이 아이가 진짜 계속 언제까지 사는지가 궁금해요. 이 배가, 배에 공기가 차서 계속 저렇게 누워있어요, 수면에. 저 상태로 밥도 먹고 한단 말이야. 신기해요, 그게.